자, 이번 학기 그 선형대수학 강의 내용은 그냥 크게 세 개로 이제 나누어서 이제 강의를 할 텐데요. 일단 첫 번째 내용은 행렬과 행렬식과 관련된 내용입니다. 이제 그 선형대수학의 가장 기본 개념이 행렬과 벡터인데 그 중에 벡터는 조금 이제 뒤에 행렬하고 나서 할 거고요. 먼저 행렬과 관련해서 행렬들에 대한 연산을 어떻게 할 건가? 자, 요거를 미리 공부하고 나서 그 뒤에 이제 벡터를 다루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일단 1장에서는 행렬, 그 다음에 요 행렬과 연관돼서 또 이제 그 직접적으로 연관된 중요한 개념이 행렬식이에요. 그래서 행렬과 행렬식을 먼저 공부할 텐데, 기본 내용은 연산, 행렬끼리 연산하는 겁니다. 그래서 행렬과 행렬을 더하는 거, 그 다음에 행렬에다가 실수를 곱하는 거, 그 다음에 행렬과 행렬을 곱하는 거. 그래서 요 세 가지 연산을 정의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뭘 할 거냐면 연립 1차 방정식을 푸는데 요 행렬을 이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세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알아볼 텐데요. 그 중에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주어진 행렬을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이라고 하는 좀 특별한 형태의 행렬을 바꿀 거예요. 이 기본 내용은 뭐냐면 연립 1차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그 연립 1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해를 구하는데 꼭 필요한 계수들만 뽑아서 행렬을 만들어요. 그리고 그 연립방정식의 해가 바뀌지 않도록 주어진 행렬을 바꿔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바꿔진 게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그 이제 첫 번째, 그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에요. 그래서 그걸 알아볼 거고, 그 다음에 행렬의 곱을 한 다음에 역행렬을 정의하고 그 역행렬을 써서 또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또 알아볼 겁니다. 그게 이제 두 번째 방법. 그 다음에 이제 행렬식을 공부할 거고, 그 행렬식의 성질을 또 공부한 다음에 행렬식에 의해서 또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크레머 공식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세 번째 방법으로 크레머 공식, 즉 행렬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. 그게 1장에서 다룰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2장으로 넘어가서는 뭘 할 거냐면 벡터와 관련된 이제 일반적인 사항들을 쭉 알아볼 텐데요. 2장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앞에 1장은 계산으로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쉬워하고 또 잘 따라오는데, 2장에서는 조금 이제 개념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좀 어려워하는데 가급적이면 또 계산을 통해서 그 개념적인 걸 이해해 보도록 하여튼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2장에서는 뭘 하냐면 벡터들로 이루어진 집합인데 이제 벡터 공간이라고 하는 걸 정의할 거고요. 그거의 부분 집합으로서 또 벡터 공간, 부분 공간이라고 부릅니다. 그 개념을 알아볼 겁니다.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. 부분 공간은. 그리고 그 주어진 벡터들 가지고서 생성되는 부분 공간이라고 하는 걸 또 생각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생성 집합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부분 공간을 또 정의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어떠한 벡터들로 이루어진 집합이 1차 독립이냐 또는 1차 종속이냐. 요거 선형대수학의 가장 핵심 개념 중에 또 하나입니다. 1차 종속, 1차 독립, 1차 종속. 요 두 가지 개념, 그거를 이제 구별하는 거를 알아본 다음에 생성, 그 다음에 1차 독립, 그 내용들 가지고 벡터 공간에 기저라고 하는 걸 정의를 해요. 그리고 기저에 있는 벡터의 원소의 개수가 그 벡터 공간의 차원이 됩니다. 그 내용을 그냥 쭉 이제 알아볼 텐데, 워낙 그 개념적인 게 좀 거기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고, 이 플립로 이 동영상을 찍는 이유도 사실 이제 그쪽에서 학생들한테 좀 이제 도움이 되고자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. 물론 앞에 1장의 행렬 쪽에서도 기본적인 계산이지만 수업 시간에 계산을 너무 자세하게 하다 보면 좀 지루하거든요. 그래서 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좀 학생들이 각자 이제 복습하도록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3장에 가면 뭘 할 거냐 하면, 2장 뒤쪽에 가서 이제 행렬이 또 나와요. 이제 2장 뒤쪽에 행렬. 그래서 그 하나의 행렬이 주어지면 그 행렬로부터 우리는 세 개의 부분 공간을 정의를 합니다. 하나는 행공간, 하나는 열공간. 즉 행렬의 행, 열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공간이에요. 그 다음에 또 영공간 또는 해공간이라고도 부릅니다. 이제 동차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를 이루는 그런 이제 해공간이라고 하는 걸 정의할 텐데요. 그 개념 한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개념으로 그 해공간, 아니, 행공간의 차원, 랭크, 또 다음에 영공간의 차원, nullity, 요 개념들까지 일단 2장에서 알아볼 거고요. 그 다음에 3장에 넘어가 가지고 이제 그 벡터 공간에서 벡터 공간으로 대응되는 어떤 특별한 성질을 만족하는 함수, 그걸 우리가 이제 선형 변환, linear transformation이라고 부릅니다. 그 선형 변환이 또 이제 아주 중요하고요. 바로 그 선형 변환이 또 행렬하고 또 연관이 돼요. 그래서 우리 수업 제일 앞에 행렬을 하는 이유가 먼저 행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벡터 얘기한 다음에 또 행렬하고 연관해서 행공간, 열공간, 영공간이 정의되고 또 3장에 가서는 또 그 선형 변환을 정의한 다음에 그 선형 변환을 또 행렬과 또 연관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하나의 행렬을 가지고 우리가 선형 변환을 정의할 수가 있고 역으로 또 이제 선형 변환은 또 행렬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. 네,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 선형 변환 또는 그 행렬로 만들어지는 그 선형 변환에 대해서 핵공간, 그다음에 상공간이라고 하는 거, 예, 또 이제 정의할 거고 또 이제 그것들에 대한 차원 얘기 또 이제 할 겁니다. 그게 앞에 그 행렬 가지고 만들어지는 행공간, 그 다음에 영공간의 차원하고 또 같아져요. 예, 그런 이제 이론적인 내용도 알아볼 거고 이제 맨 마지막에 가서 또 이제 그 행렬 가지고서 그 고유값, 고유 벡터, 고유 공간을 또 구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선형 변환에 대한 고유값, 고유 벡터, 고유 공간인데 그 선형 변환을 또 행렬로 우리가 이제 바꿔가지고 그 행렬을 써서 예, 고유값, 고유 벡터, 고유 공간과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제 알아보는 게 이번 학기 강의 내용의 전체적인 아웃라인입니다.